안녕하세요 여러분. 김경문 감독이 이끄는 한화이글스는 이십 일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호주 멜버른에서 열리는 일 차 스프링캠프에 출국했다. 한화는 호주에서의 일 차 캠프를 마친 후 내달 십사 일부터 십육 일까지 호주 국가대표 야구팀과 삼 연전을 치르며 실전 준비를 시작한 뒤 일본 오키나와로 이동하여 이 차 캠프에서 추가적인 실전 점검을 진행할 예정이다. 이번 스프링 캠프에는 김경문 감독을 포함한 코칭 스태프 아홉 명, 트레이닝 코치 여섯 명, 선수 마흔다섯 명 등 총 예순한 명이 참여한다. 에프에이로 합류한 엄상백, 심우준을 비롯해 투수 정우주, 권민규, 박부성, 포수 한지훈, 내야수 이승현, 외야수 이민재 등 이천이십오 년 신인 여섯 명도 명단에 포함됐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전체 일 순위 신인 황준서는 이번 캠프 명단에서 제외되었다. 황준서는 지난해 서른여섯 경기에 출전해 이 승 팔 패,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오 점 삼팔을 기록했다. 삼월 삼십일일 대전 케이티전에서는 오 이닝 삼 피안타, 딜피 홈런, 이 사구 오 탈 삼진 일 실점으로 훌륭한 데뷔를 치르며 선발승을 거뒀지만 이후 선발과 구원 등판에서 기복을 보이며 프로의 벽을 실감했다. 시즌 종료 후 일본 미야자키 피닉스 교육리그에 참여했으나 주전들이 대부분 참가한 마무리 캠프에는 합류하지 않았고 이번 스프링 캠프에서도 일 군 선수단과 함께하지 않는다. 이는 문제가 있기 때문이 아니라 황준서의 육성을 더 길게 보고 있는 코칭 스태프의 판단에 따른 결정이었다. 스프링캠프 출국을 앞두고 김경문 감독은 황준서 선수는 우리 한화의 훌륭한 선발이 될 선수라며 지금은 조금 힘든 시기일 수 있지만 오히려 그 시간을 더 자기 발전과 몸 만들기에 쏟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준서가 성장하면 전반기를 잘 이끌고 나중에 선발 자리가 생길 때 자신감을 가지고 강하게 일어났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당장 일 군에서 불펜으로 쓰기보다는 선발로서 성장할 시간을 더 주겠다는 계획이다. 김경문 감독은 황준서의 불펜 기용에 대해 지금 이태양도 들어왔고 작년보다 불펜에 여유가 생겼다. 그래서 김민우 등 몇몇 선수를 일단 제외했다. 초반에는 이렇게 가고 이군과도 소통하며 좋은 선수를 올릴 계획이다라고 설명했다. 한편 황준서는 이번 겨울 류현진과 함께 일본 오키나와에서 훈련하며 몸을 만들었다. 류현진은 아직 체격이 작은 황준서가 몸을 키울 수 있도록 도왔다. 다만 류현진은 작년 한 해 황준서 선수를 보니 살이 찌지 않는 체질인 걸 알았다고 웃으며 말했다. 류현진은 프로 선수라면 일 년을 버틸 수 있는 힘이 있어야 하는데 시즌을 치르면서 체력이 떨어지는 모습을 봐서 도와주고 싶어서 훈련을 같이 가자고 했다며 확실히 살이 잘 찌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본인이 체계적으로 준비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조언했다.
어깨 상태는 거의 백 퍼센트에 근접했습니다. 부상으로 이천이십사 년을 아쉽게 보냈던 문동주, 이십이 한화이글스가 다시 마운드에 오른다. 문동주는 이천이십삼 년 KBO 리그에서 가장 주목받은 젊은 투수였다. 프로 이 년 차를 맞이해 건강하게 시즌을 소화하며 KBO 리그 국내 투수 최고 구속인 백육십 점 일 킬로미터 에이치를 기록했다. 팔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칠일을 기록하며 팀의 선발 로테이션을 지켰고 국가대표로 항저우 아시안게임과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 에이피비씨에도 출전했다. 시즌 후에는 신인왕을 차지하며 꿈같은 한 해를 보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한 단계 더 성장할 것으로 기대됐으나 문동주에게는 실망스러운 시즌이 되었다. 시즌 초부터 컨디션에 문제가 생기면서 기복을 보였고 후반기에서야 부진을 극복할 실마리를 찾았다. 전반기 열세 경기 삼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구이와는 다른 후반기 여덟 경기 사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육공을 보내며 팀의 가을야구 진출을 이끌 듯 했으나 갑작스런 어깨 통증이 그를 덮쳤다. 부상은 악화되지 않았지만 문동주에게는 아쉬운 마무리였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자존심 회복을 목표로 한다. 프리미어 십이 국가대표팀에 발탁되지 않았고 병역 특례로 기초군사훈련을 마친 문동주는 겨울 내내 회복에 집중했다. 문동주는 이십 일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호주 멜버른으로 떠나기 전 취재진과 만났다. 짧게 잘랐던 머리가 아직 남아있었고 그는 훈련소는 건강하게 잘 다녀왔다. 군 복무 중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느꼈다고 말했다. 문동주는 비시즌 동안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열심히 준비했다. 훈련소를 마친 후 바로 파타야 재활 캠프에 참여했고 출국 전 한국에 있었던 시간은 이에서 삼 일에 불과했다. 그 시간에도 병역 특례에 따른 봉사활동을 하며 의미 있게 시간을 보냈다. 잘 준비한 만큼 올 시즌 좋은 성과를 거둘 것이라 믿는다고 기대감을 나타냈다. KBO 리그 최고속 중 한 명인 문동주의 구속에 의문을 제기하는 이는 없다. 결국 중요한 것은 건강이며 특히 지난해 시즌 초에 일찍 마감된 어깨 부상의 회복이다. 문동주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사실 오랫동안 아팠지만 이제 정말 좋아질 때가 된 것 같다며 따뜻한 곳에서 재활 운동을 하면서 몸이 많이 회복되었고 훈련소에서 운동을 할 수 없어 걱정했지만 그럼에도 생각보다 빠르게 몸을 만들 수 있었다고 기뻐했다. 문동주는 어깨 상태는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다. 이제 거리를 두고 캐치볼도 할 수 있다. 호주 일 차 캠프에서는 마운드에 올라설 수 있을 것 같다.
문제없이 잘 진행될 것이라고 자신감을 보였다. 이천이십오 년 풀시즌에서 전반기에 부진을 떨쳐내고 후반기에 좋은 모습을 재현하는 것이 문동주의 과제다. 그는 부진을 극복하려고 길을 찾고 있던 중 시즌이 끝난 것 같다. 좋은 흐름을 타고 있었는데 팀에 도움이 되지 못한 것 같아 비시즌 동안 책임감을 느끼며 준비했다. 그런 모습은 올해 야구장에서 분명히 보여질 것이라 생각한다. 열심히 준비한 것을 호주에서도 잘 이어가겠다고 말했다. 문동주는 지난해 후반기 몸 상태가 매우 좋았다. 자신감도 생겼고 새로 추가한 포크볼 덕분에 타자를 어떻게 상대할지 감이 좀 잡혔다. 전반기와 비교해 직구 구속이 많이 향상되었고 그 덕분에 변화구를 던질 때도 더 좋은 결과를 얻은 것 같다. 포크볼이 완벽하진 않았다고 생각하지만 직구 구속이 좋아져서 새롭게 던지니까 효과가 있었던 것 같다고 말했다. 그는 결국 내 장점은 직구 구속과 구위라고 생각한다. 그것이 좋아지면 자연스럽게 모든 부분에서 수치와 기록도 좋아질 것이라고 기대감을 나타냈다. 그의 유일한 개인 목표는 건강이다. 문동주는 세부적인 기록 목표는 세우지 않았다. 우선 어깨 회복을 잘 마무리하고 마운드에 빨리 올라가는 게 가장 중요한 생각이라며 작년처럼 올해도 시즌 전에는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시즌을 보내는 것이 목표다. 던질 수 있는 최대한 많은 이닝을 소화하고 싶다. 올해는 부상 없이 시즌을 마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다고 다짐했다. 이것으로 뉴스레터가 끝났습니다. 댓글 섹션에 귀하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을 좋아요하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